본 영상은 메인 영상보다 쿠키 영상이 더 많은 영상으로 끝까지 시청하여야 합니다. 영상에 나오는 상황은 모두 연출된 상황입니다. 자동차는 정차한 상태로 촬영하였고 다소 격한 욕설이 들어가 있으나 이 모두 연출된 상황이니 재미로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렇지 않을 시 이아나
오빠나 가.
라고 할지도 모릅니다.
왜 이렇게 안 오지? 아, 맞다.
우와, 이거 뭐야?
이거 코나 하이브리드.
우와, 가격은?
2,729만 원.
그거 풀옵션 아니야?
맞아.
그럼 중고가는?
한 2,300만 원 좀 넘을걸?
우와, 좋다. 그러면 연비는?
이거 19.3202 연비인데 연비 20까지 나와. 되게 잘 나와.
우와, 엄청나네. 그럼 고속도로 연비겠네?
그렇지?
그럼 출력은?
141마력?
그러면 그 CC는?
1600cc 정도?
오, 괜찮네. 출력은?
아까 얘기했는데 이거 한 141마력. 이진상.
반성.
여자친구가 차를 샀다면 질문 폭탄을 던지기보다는 우와 멋있다, 우와 잘 샀다, 우와 대박인데? 라고 같이 축하해주세요. 네? 이진상!
반성.
여자친구건 남자친구건 아빠 차건 엄마 차건 대시보드 위에 발을 올려놓으면요, 냄새도 나지만 사고가 났을 때 갑자기 사고가 뻥 나서 다리가 크게 다칠 수도 있습니다. 항상 바른 자세로 앉아서 가주세요.
야, 앞에 차, 차, 차!
아, 괜찮은데.
아, 차회전해야지!
깜빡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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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가, 질러가, 질러가!
알았어.
야, 코너에서 인아웃!
코너 인아웃?
야, 앞에 차!
야, 이진상!
반성할게.
여러분, 여자친구의 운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. 하지만 옆에서 이렇게 하면 나도 네가 마음에 안 들어.
담배 필라고?
창문 열고 있으면 되잖아.
야, 이진상!
반성할게.
여러분, 비흡연자의 차량 안에서의 담배는 no no. 흡연자라고 해도 차에서 담배 안 피는 사람도 완전 많거든요. 여러분, 차 여기 직문이잖아요. 이거 이렇게 툭툭 털면 담배 냄새 막 나오고 막 A필러에 담배빵이라도 가는 날엔 끊어. 어머, 좋다. 깜빡이도 안 켜고 껴들어.
야, 너 이 새끼야, 너 똑바로 운전 못해? 야, 너 어디가, 야! 아, 운전 족가 못하네!
오빠가 X가.
족같는데 6학년 때?
오빠!
반성할게.
근데 6학년 때 진짜 깠어?
어.
안 아팠어?
아팠어, 일주일 동안.
아, 이렇게 포밍하고? 종이컵이야? 육개장컵이야?
종이컵.
아, 스케일이 작네. 반성했어?
응.
이제 밥 먹으러 갈까?
응.
근데 뭐 준비한 거 없어?
준비했지. 새 차 샀다 그래서. 방향제.
우와, 이거 요즘 유행하는 우파스키?
응, 우파몰.
우파스키는 우파몰, 자동차는 현대 코나 하이브리드 최고!
우파몰. 최고!
연비 장난 아니야. 연비가 20을 넘어간다니까? 와. 아, 차가 안 예쁘단 말이지.
아, 이거 시청자 차냐고 물어보네.
아, 이거 아니 현대차라니까? 현대에서 준 거라니까?
아니, 시청자가 준 차냐고.
현대에서 준 거라고! 씨!
네, 제가 <laughs> 승질이 급해.
새끼야! 아들 엎드려 너 이 새끼! 누나 지금 촬영 장소 안 나와서 지금 빡쳤는데 네가 지금 누나 열받게?
<laughs>
누나 죄송해요. 머리 박아 이 새끼야. 이 대사는 맨 마지막에 반성할게 하고 자세도 딱 잡아줄게.
반성할게. 응, 응.
반성할게 이렇게. 아니 이렇게. 이렇게. 그렇지. 이진상!
미안해요.
반성할게라고. 반성할게. 반성할게가 왜 안 돼?
찾았어? 우와, 이거 뭐야?
이거 코나. 내려. 내려, 이 새끼야!
오, 그러면 이거, 그거는?
오빠, 잠깐만, 오빠 뭐 온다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, 오늘.
네, 그냥 이거 무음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그 화면으로 켜주실게요.
그 출력은?
아니, 말이 141마력이라고. 이진상!
죄송합니다.
반성할게라고. 반성할게. 반성할게. 이렇게 반성 계속 하고 계세요. 반성할게. 반성할게부터 갈게요. 예.
반성할게.
다시. 큐.
반성할게.
반성할게가 이거잖아.
다 했어? 아, 했으면 타, 그냥 타.
아니야, 다
타, 타. 빨리 타! 할게요, 그냥. 저 먼저 할게요, 편집자님.
어림도 없다.
아씨. 참자, 참자. 보라견이 운전은 할 줄 아나요? 야, 인마, 어제 라이센스 C 땄거든? 누나 이제 트랙 갈 수 있거든? 새끼가 말이야. 여자가 말이야. 운전은 잘해야지. 그래야 박보검도 되려고 하는 거지. 바라기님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야, 깜빡 이쪽 키면 어떡해. 좌측으로 키라고.
알았어.
야, 앞에 차.
야! 이진사!
미안해, 잘못했어. 아, 맞아.
반성할게라고.
야발로마.
반성할게라고! 반성할게! 와! 와! 방금 괜찮았어, 괜찮았어.
응.
코너 인아웃 꼭 넣어줘요. 응.
아우.
알았어.
아, 야, 앞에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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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이야, 이진상!
반성할게.
오빠, 그렇게 가면, 앞으로 가면 이렇게 나와, 화면이. 숙여야 돼, 알았지?
예, 그렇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번 해봐.
응, 반성할게.
고개만 숙여봐. 전자담배로 바꿔, 오빠. 나 친구 중에 전자담배 가게 하는데 진짜 예쁜 애 있어. 잠실에서 해.
아, 가해나?
진짜 예쁘고 남자친구 없어.
아니, 근데,
근데 육항이도 진짜 깠어? 안 아팠어?
아팠어, 일주일 동안.
아, 이렇게 펌이야. 종이컵이야? 육개장컵이야?
종이컵.
스케일이 작네. 아, 방향제를 안 들고 나왔다. 아우, 바보. 아, 자, 방향제 선물 이걸 줘야 되는데. 자, 방향제 선물하고 이렇게 달아주는 척을 해. 그래서, 이것은 요즘 유행하는 우파스키?
응.
향 좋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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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, 완전 좋다. 자, 그럼 데이트 갈까? 출발! 이러면 끝이야.
응, 응.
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눈은 왜 감고 있어, 근데? <laughs> 아, 눈은 뜨고 있어야지.
나 반성할 때 눈 감고 있어. 엄마한테 할 때. <laughs>
연기하는데 왜 막 눈을 감고 있어, 짜증나게.
아니, 다시 뜨면 되잖아.
아, 눈을 왜 감고 있어?
<laughs>
시작.
방향제.
오, 이거 최신 유행하는 우파스키!
우파스키.
우파스키는?
우파스킨. 아유, 씨.
우파몰, 우파몰.
우파몰! 아이씨, 우파몰! 응.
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갈까?
응.
뭐 준비한 거 없어?
준비했지. 새 차 샀어요, 저.
<laughs> 슬퍼.
아이씨. <laughs> 나 햇바닥 좀 늘릴게.
<laughs>
<laughs>
해떼떼떼떼떼요. <laughs> 뭐 먹을까요?
아, 먹고 싶는 아니야.
한식, 중식, 양식.
우리 거기 가면 안 돼요?
어디요?
잠실? 이쁜 친구?
아, 전자담배 가게요?
응. <laughs> 그 친구랑 같이 밥 먹어요.
<laughs> 아, 그 친구랑 같이 밥 먹자고?
<laughs> 응, 여기 있어.
<laughs> 미친놈아.
아, 이거 양말 신어야겠다. 땀차.
발에서 땀이 많아서.
<laughs> 왜 발에서 땀 차는 걸 저한테 설명해 주세요. <laughs> 적당히 하세요 좀. 아, 왜 양말을 두 개를 신어요 이 더운 날.
아, 또 벗어야지. 귀찮으니까 그냥 두 개 신을래요.
아까 그 빵빵한 양말 위에다가 양말 하나 더 신고 있어요 여러분.
원래 다 그런 거예요.